아유, 다들 고생 많았어요.
뭐 고생이야. 먹는 건데.
아, 그래도 더운데 우리.
덥긴 덥더라. 요즘 너무 더워졌어.
아, 너무 더워. 오랜만에 가니까 더 더워. 시장에 오랜만에 가니까. Em mệt chưa?
Chưa.
Chưa hả? <laughs> Được ăn mà đúng không?
하늘이는 올라가서 그거 갖고 올 거지?
Đúng rồi, được ăn mà mình mà.
이거 내가 가져가?
응.
이거 어디서 먹을 거야?
형네 집.
아, 오케이. 좀 이따 봐, 하늘아.
Rồi. 나는?
아, 하늘이 초고추장 가져온다며.
나는 어딨어? 나는 어디야, 집?
넌 이 세상에 있지. 아, 저쪽이야.
아, 이따 봐.
아,
Bye bye chị.
vui không?
Vui.
Ừ?
Sắp được ăn nữa rồi.
Nhưng mà em thấy công việc này như thế nào?
<laughs>
Ừ?
Vừa thoải mái mà được ăn uống nữa. Em thấy sếp em rất là thương nhân viên đó. <laughs>
<laughs> À, đúng rồi, đúng rồi. Ừ, 유미가 제대로 안 해. 우리의 사장님이 직원들을 너무 사랑하신 것 같다고.
아, 참. 아유, 씨, 벌써부터 이 사회생활. 3시에서 4시 사이에 온대거든?
누가?
음료가? 아, 그 롯데마트 시킨 거?
그 뭘 시켰는데?
음료수하고 저쪽.
아, 음료수. 저쪽 어차피 사무실 거잖아요.
근데 누군가 받아야 되잖아.
전화 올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때 또 가라고? 그럴 순 없지.
그럼 가야죠.
또 가는 거 말고.
그럼 누가 있어요?
아니, 요리만 먼저 하고 중구나 뭐 정현이가, 아, 정현이 안 되겠다. 중구가 좀 천천히 오라 해야지.
중구.
그럼 차라리.
그래야겠다. 형 집에 찜틀 없어요? 찜기?
냄비가 없어.
냄비가 없어요? 그럼 냉장고.
쟤 뭐 샀지? 어? 쟤 뭐 샀니? 저거 자두.
Em cho ăn trái cây đi. 자몽.
자두?
어, 자두. 어, 자두.
Cái này. À.
자두 trái cây mà màu đỏ.
Ở đây.
À, ở đây hả? À.
어, 어디 있어? 이거 뭐?
아, 몰래 넣었었네.
어. 그러네. 아, 어쩐지 씨.
<laughs>
아유, 더럽게 무거워지네. 새우.
오, 소주 엄청 많네.
야, 그때 그거 터져가지고 우리 그 해먹으려고 그랬던 거.
뭐가요? 뭐지?
그 절단게
개가 터졌다고요?
녹아가지고 우리 바로 그 다음날 하려고 그랬잖아.
냉동실에 안 넣었어요? 냉동실에 넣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버렸어요?
아, 이거 아니 이거 열면 지금 동해바다야.
개 냄새나요? 아, 진짜. 다시 사무실로 넘어갈까요?
어, 사무실로 넘어가서
응.
Đi hả?
애들을 데리고 와서 필요한 거 갖고 오고.
음.
Đi hả? Em đi không?
Chúng ta qua công ty luôn.
Anh ơi, cho mượn đôi dép được không?
그냥 슬리퍼 빌려달래.
Slipper.
어우.
Slipper. Slipper. Ok, thank you. Đây, em muốn lấy điện thoại.
그거 미안한데 그 신발 신고.
<laughs> Tại sao em mang nhớ?
Cho thoải mái.
Nhưng mà nhà của anh mà.
Mượn. Em mượn chút em trả.
Em vô như vậy mà.
Ủa à đúng rồi, ý là mang dép đi vô. Quên, em xin lỗi em quên.
만 잊어버렸다고? 한 대 때린 다음에 잊어버려도 되나?
어?
<laughs> Nếu mà bơi thì sẽ mát đúng không?
Đúng rồi.
Ừ.
Thời tiết này là thích hợp để đi bơi nhất. Hả?
조금만, 조금만. 뭐뭐야? 아이고 뭐뭐야? 모모 패드도 하나 갖고 오라 그랬는데?
Em đang làm gì?
Giờ em rửa.
Em rửa hả? Ok, thì chúng ta qua nhà anh Hàn nha.
Anh ha.
Rồi chúng ta sẽ ăn ở đó. Với lại cái này.
Ô, cái cà của em.
À, em sử dụng nha.
뭐뭐야?
봐봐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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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나 이런 걸 바랬는데 역시 마음에 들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센스 있게. 어? 아, 끝, 끝. 다시 한번 보여줘요. 너무 좋아. 이거 손가락으로 지금 이 영상 구독 눌러달라는 거잖아요. 그죠? 구독이 아니라 다음 영상. 와, 좋아, 좋아. 완벽해.
이거 필요해?
이거, 예, 그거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 필요하고, 이거 넣어서, 예, 넣어서 들고 가죠.
이것도 필요하고? 이거 뚜껑 어디냐?
Chúng ta đi ăn thôi.
어디 아픈 것 같은데? 끙끙대는데?
좀 피곤하긴 하네.
<laughs> 우리 여기 하늘이 잠깐 기다려야 돼.
네.
<laughs> 다들 그릇 들고 다들 어디 이렇게 가시나? <laughs> 다들 이렇게 그릇 하나씩 들고 어디 가시나?
코끼 줍쇼 알아? 코끼 줍쇼.
<laughs>
한 끼 얻어먹으려고 가는 건.
뭐야?
너 왜 일어나?
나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그거는 초장. 저희가 왔구만.
내 가방에.
가자.
아니 그 친구 어디 갔어? 우리 정훈이.
아, 그 물건 받을 게 있어서
물건 받을 게 있어.
아,
롯데마트에서.
Mai mình đi bơi không?
Có.
Mai mình đi nha.
Nhưng mà biết bơi đâu mà <laughs> bơi. Em dạy chị đi.
Bơi chó nữa hả chị? Mình bơi.
Ờ, bơi chó đi. 저 쓸쓸해 보이는 친구.
<laughs>
집에 갔다 와갖고 왜 이렇게 텐션 높아졌어?
뒷모습만 보면 덩치 미국인.
딴따단딴. 우와.
아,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진짜, 어?
중간 저거 안 먹어봤지, 이 새우?
이거 안 먹어봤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네.
하나씩 먹어.
판 애들도 좀 있겠지, 목숨 긴 놈들은. 이게 진짜야, 근데.
응, 이게 진짜 배기. 다 살아있었는데 이건 지금 살아있나 모르겠네.
아, 우리 갖고 온 지 1시간 넘어갖고 별로 안 살았을 것 같아.
이야.
와, 죽었네, 또. 기가 막히네.
그럼 소금 있어요? 소금?
또 있어.
소금 좀 뿌려 넣었어. 많이.
더?
네.
더?
네.
뭐야?
오케이. 아, 그럼 7kg를 한 마리씩 옮긴다고요?
이거 여러 마리 옮기기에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장비가 너무.
저기 있잖아요, 집게.
아니, 집게도 똑같지 않을까?
이거 찔려요. 조심해야 돼요, 되게.
뭐가 달라?
집게로 한 마리씩 한다고요?
이거 야, 한 4번 쪄야겠는데?
최대한 넣어서 찌고 한 번 더 쪄야 될 것 같아요. 야.
얼마나 더 넣어야 될까?
Wow, nhiều lắm luôn, ba cái, hai cái mà không hết.
야.
오,
와, 와, 와.
될까?
뭐 되겠죠, 형? 최대한 두 번만에 끝내도록 하죠.
두 번 만에 끝나도록 하지.
네.
안 되면 위에 거 좀 빼지 뭐.
네.
해보다가.
되겠죠, 형?
될것 같아.
<laughs> 이렇게 또 많이 쪄보긴 또 처음이네. 형.
아주 한참 걸리겠다.
근데 아까 1kg에 한 몇 마리 정도 했을까요? 한 30마리? 20마리? 30마리?
한 20마리, 25?
20마리는 넘었을 것 같은데?
25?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25마리 그죠?
근데 알이 큰 놈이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한 20마리라 치고 그러면 7kg면 140마리? 와, 140마리를 먹은 거요?
뭐 한 140마리 정도 있을 것 같아, 최소한.
한 140, 150마리 정도 되겠다. 왜냐면 아까 일반 새우는 집게가 없으니까 더 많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작은 게 있어, 일반 새우는. 이거는, 야, 이런 거는 더 큰 것 같은데, 뭐. 물론 머리가 커서 그렇지만.
봐봐요. 와, 형 이런 거 봐.
얘 봐, 얘 봐, 얘.
크다 진짜 이거.
이런 거.
어? 봐봐요. 사이즈가
머리만 큰데?
머리만큼.
가분수인데?
와우.
Wow.
와우.
Thơm nức mũi.
맛있겠다.
모모다 설렁.
와, 역시.
와,
와.
Wow.
부족해. 그랬다.
부족해, 부족해.
자,
뜨거워, 뜨거워.
너무 많아.
중간. 와.
중구 새우 좀 떠봤는데.
와.
Cây gấp, lấy cây gấp chiều xuống chị.
네네네네. 아, 떠, 떠, 떠. 너 잡혔다, 너. 아! 이건 못 먹어.
와.
와우, 됐어, 됐어.
엄청 많다 진짜.
그냥 새우 있어?
À, văng một cái, à, văng một.
괜찮아, 괜찮아.
근데 아직 한 판 더 남았어요.
아, 진짜?
네.
대략 한 150마리 되는 것 같아요.
Wow.
자, 아까 형 몇 마리 뺐어요. 너무 많아서 안 쪄지는 거예요.
많아 보이더라. 많아 보여.
여기도 이렇게 남아있어 지금.
주방 세척? 주방 양도가 없어? 그래.
얼만큼?
안 될 것 같아.
보자. <gasps> 한 번 더 쪄야겠네.
이거
다 먹지도 못하겠는데?
와.
짜라잔.
와, 진짜 하늘 많이 먹어? 배 터지게 먹어?
나 진짜 많이 먹을 거야. 나 한 100, 150마리라고 이거?
응? 하늘이가 많이 먹어.
이거 150마리야?
응.
나 그럼 100마리 먹을래.
100마리? 아, 알았어. 형, 하늘이 잠꼬대 안 돼?
응?
잠꼬대 안 돼?
아니, 오래 굶었나 본데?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는데?
나 진짜 배고파.
응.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
나도.
아, 진짜?
응. 하늘이랑 나 안 먹었지 아무것도.
나도 안 먹었어.
거짓말 안 먹은 몸이 아닌데? 아까 아침에 먹었잖아.
이상해, 이상해. 응.
봤어?
회식한 거 봤지 아침에.
봤구나.
자, 새우들아 고생했어.
엄청 많지?
예.
지금 이게 한 150마리 정도 될 거야.
엄청 많다.
어?
아니 셀 수 있어?
봐봐 여기.
아, 겁난다.
자, 지금 겁나게 많다. 그러면 우리 다들 먹어볼까?
오케이.
그러면 짠 먼저 할까요?
짠 한번 해야지.
알죠.
자, 코이티비 이제 멤버들이 다 모였잖아요, 그죠?
그쵸.
맨날 모여갖고 회식만 한다 그러는데 알겠다. 아유.
건배!
자, 뭐 다 해봐요 코이티비.
건배!
아, 뭐.
Coi chứ.
뭐 다 해봐 코이티비.
하이바 코이티비!
오, Cá tôm hả?
Gạch tôm đó anh.
오케이, ăn đi.
Hoặc là cái đầu ngon nhất.
유미가 먹을 줄 아는 것 같아.
어? 이 친구 뭔데 이렇게 알이 많지?
Rất là béo.
매워. Đúng rồi.
Tại vì có nhiều gạch đó chị.
자, 역시 한국에는 뭐다? 초고추장이다. 예, 예.
하늘이는 말을 많이 하지 말고 많이 먹어, 알았지? 어? 말을 많이 하니까 자꾸 살이 빠지잖아. 많이 먹어.
그래, 알았어.
응?
알았다요.
응.
아, 자, 건배. 웃어? 와.
어허.
그 옆에서 너무 바라보고 있는 애가 하나 있어가지고 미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내가 끝나고 줄게.
응? 손 내리자마자 손을 빨던데?
<laughs>
너 손 내렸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중구야 어때? 너 이거 처음 먹어본다며?
네, 안 비리고 맛있어요.
중구야, 사실대로 그냥 얘기해. 새우가 그냥 새우죠. 이렇게 얘기해. 한번 얘기해봐.
아니야.
내가 지금 비교해서 먹어보니까
응.
이거 있잖아. 그냥 일반 새우 있지.
응.
이게 훨씬 맛있어. 이거 먹어 너네.
달달해?
아니, 그냥 새우가 훨씬 맛있어.
어디서 재수작이야?
걸렸구나.
<laughs>
걸렸구나.
맞지? 재수작이지?
걸렸구나. 쉽게 걸리는구나.
어떡해. 너무 맛있어서 맛있다는 말밖에 안 나와. 아니 근데 다들 말 좀. <laughs> 그래도 회식인데 말 좀.
아니 독서실 왔어 뭐야? 아무도 말을 안 해.
노이즈디?
아, 눈 돌아갔어 지금 몸.
말이야? 뭐야 갑자기?
뭐야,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는 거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ASMR 뭐야?
와, 이걸 다 먹었다고? 이걸 다 먹었어?
깔끔하게 이 정도 먹어줘야지.
중국 많이 먹었어?
네, 많이 먹었어요.
Em ăn no chưa?
Ngon lắm. Cảm ơn.
오케이.
감사합니다.